오늘도 나홀로 탐석 나왔습니다. 아, 여기는 호피석 산지인데요. 예, 다니다 보면 호피석이 보일 것 같습니다. 멀리서 보니까 호피석 한 점 보이긴 하는데요. 색깔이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. 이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 그냥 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. 아, 여기서는 목화석도 나오고요. 뭐 다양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산지인 것 같습니다. 제가 도착한 지 이제 한 십 분 됐을까요? 이건 문양석 같은데 색깔이 안 좋습니다. 와, 물이 많이 불었네요. 아, 며칠 전에 또 비가 많이 왔거든요. 그때 좀 많이 불은 것 같아요. 제가 일 년에 여기 한 네 번 정도 오는 그런 곳이에요. 네, 물론 다른 분들도 많이 와서 탐색을 하는데요. 제가 다니는 포인트가 있어요. 어, 이게 뭘까요? 뭔가 한 점 나오면 그때 열도록 할게요. 탐색한 지 이십 분 지났을까요? 아, 여기 호피석 한 점 보이죠? 이렇게 보입니다. 깨끗하네요. 아, 이렇게 보면 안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입석으로 봐야 되겠네요. 네, 바위경으로 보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요. 색깔은 좀 예뻐 보입니다. 아, 그런데 손이 부끄러워서 집에 가져갈 돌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아, 그냥 구경만 하고 제자리에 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잘 있으라. 깊은 데는 못 들어가고요. 어, 이거 목화석 아닐까요? 아, 너무 닮았네요. 목화석은 작아도 귀여워요. 에, 물론 호피석도 작으면서 아담한 그런 호피석이 있습니다.
오늘 마침 구름이 끼고 비 소식이 있어요. 그래서 시원하게 다니고 있습니다. 특히 여기 강가에는 시원한 물이 내리기 때문에 좀 더 시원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. 소리만 들어도 시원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저 앞쪽에는 너무 깊어서 못 들어가고요. 여기도 그렇고 허벅지까지 올 수 있는 그런 깊은 곳, 그런 데만 이제 중점적으로 보고요. 물이 빠지면 또 그쪽에 와서 한번 더 탐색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다니면 뭐 재밌는 호피석을 꼭 볼 것 같습니다. 천천히 다니다 보니 호피석이 한 점 보이네요. 에, 뭔가 나올 것 같은데요, 무령이. 아, 여기 청호피라도 아, 색깔이 참 독특합니다. 여기 보면 줄처럼 이렇게 보이죠. 이런 호피석도 처음 보네요. 이렇게 하면 무령이 나오죠. 이렇게요. 뭐 해태상처럼 아, 그렇게 보이기도 하고요. 아, 요렇게 해도 무령은 나오네요. 아니면 요렇게 하면 뭐 사유석처럼 수녀님처럼 보이기도 하고요. 수녀님. 요렇게 살짝 기울이면 무령이 나오죠. 아, 이렇게. 또 이런, 여기 보면 뭐 건강한 것처럼 보이죠. 아닙니다. 색깔이 그래요. 여기. 여기 보면 까만 거 보이죠? 아, 이 모습은 그거예요. 아, 까만, 까만 수석. 에, 갑자기 <laughs> 생각이 안 나네요. <laughs> 오석, 오석. 오석이가 이렇게 보면 이렇게 박혀 있는 겁니다. 이렇게. 아, 요거는 조금 마음이 드네요. 요렇게 뭐 자대를 딴다면, 아, 이런 식으로 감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높이는, 음, 약 이십이 정도 되겠, 아, 십칠, 십칠, 그 정도 되겠네요.
여기에서 중점적으로 탐색을 하고요. 또 재밌는 모습 꼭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 미터 전방에 호피석이 한 점 보이네요. 크게 보이시죠? 돌 사이에 보이시죠? 백호피석 깨진 것처럼 보이네요. 한번 건져 볼까요? 아, 깨진 게 아니네요. 밑바탕이 아, 요렇게 됐어요. 요렇게 봤으니까 깨진 것처럼 보이죠? 아, 색깔이 좋아요. 아, 요쪽에도 색깔이 좋고요. 지금 물때가 없으니까 깨끗하게 이제 벗겨진 것 같아요. 요렇게 한번 세워볼까요? 요렇게 딱 서네요. 요렇게 요렇게 서는 백호피석을 한 점 봤습니다. 아, 예쁘게 생겼네요. 색깔이 밑에가 반듯해서 좋습니다. 요렇게 봐도 되고요. 아, 요렇게 보는 게 제일 무난한 것 같습니다. 요렇게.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흙이 파인 곳에 와봤더니 호피석이 한 점 있네요. 아, 자호피석입니다. 자호피석. 밑자리를 한번 볼까요? 아, 밑자리가 그런 대로 괜찮네요. 자, 요렇게. 이것도 뭐 바위로 봐야 되겠죠? 예, 자호피는 확실합니다. 아, 요렇게 밑바탕에 무늬가 요렇게 잘 들어있죠.
그리고 요렇게 봐도 뭐 바위경, 바위로 봐도 되고, 요렇게 이렇게 작은 바위, 큰 바위 이렇게 포개져 있는 그런 느낌도 들고요. 조금 깨끗이 씻으면 더 예쁘게 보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. 또 요렇게 봐도 뭐 요렇게 보는 게 제일 낫겠네요. 아, 수마는 뭐 잘 되어 있네요. 요렇게 보는 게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요. 여기는 뭐 소나무 숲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요. 요렇게 색깔은 조금 탁하지만 네, 글쎄요, 집에 두면 더 예쁜 색깔이 나올까요? 아, 참 요렇게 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냥 바위경으로 보는 게 정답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. 물소리가 세차게 들리죠? 여기 겁납니다. 겁나. <laughs> 저런 데는 절대 위험하니까 들어가지 마세요. 갈대밭 사이에 호피석이 또 보입니다. 박혀있죠? 물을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. 물을 뿌리니까 색깔이 확 나오죠? 캐봐야 될 것 같은데요. 땅속에 참 오래도 있었나 봅니다. 색깔이 글쎄요, 씻어 봐야 되겠네요. 아유, 여기만 그렇고 밑에는 때가 너무 많이 묻어서 그렇고요. 그냥 보기만 보고 여기에 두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두고 갑니다. 자, 저는 또 다른 곳으로 천천히 이동하고 있습니다. 비가 얼마나 왔는지 저 위에까지 한번 보십시오. 수위가 얼마나 올라갔는지 아시겠죠? 이런 데를 잘 봐야 됩니다. 이런 데를. 아, 나무가 이게 다 넘어갔네요. <laughs> 다 넘어갔고.
저는 오늘 여기는 처음이에요. 작년에는 여기에 왔었는데 올해는 처음이고요. 아직 뭐 큰 거는 아직 못 보지는 못했습니다. 큰 거는 뭐 기대를 안 해요. 어쩌다 이제 한 번씩 볼 때도 있지만 큰 거는 뭐 그렇게 기대를 안 하고요. 이, 이런 데 오면 힐링도 하면서 호피석도 보고 뭐 물소리 느끼면서 이렇게 다니면 그게 참 좋습니다. 저는 이런 수로에도 다닙니다. 여기 오다 보니까 하늘타리 멋지게 피어 있네요. 나리꽃. 땅나리인가요? 아, 예쁘네요. 키가 엄청 큰데요? 어, 제 키보다 훨씬 큽니다. 이렇게 이렇게 크네요. 우와, 예뻐서 사진에 한번 담아 봅니다. 여기도 호피석이 있지만 별로 관심은 없습니다. 그냥 지나치도록 할게요. 큰 비가 와서 이렇게 깨끗하게 쓸려 내려갔네요.